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교남 김영만입니다. 오늘은 결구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구독자님께서 결구에 대한 영상이 없느냐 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제 생각에는 우리 붓으로 자전찾기를 총 40회에 걸쳐서 영상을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걸로 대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좀 모자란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부분을 뭐 다루는 거는 좀 어렵고, 물론 서체가 많잖아요. 각 뭐 한글 서예도 있고 한문 서예도 있고, 또 그 안에서도 세분화되면은 굉장히 방대하죠. 깊고. 그래서 이제 개략적인 개념에 대해서만 우선 이번 영상에서는 다뤄볼까 하는데요. 그러면 결구가 뭐냐? 사전적인 의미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얽거나 짜서 만든 것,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일정한 형태를 그러니까 일정한 형태로 얼개를 짜서 만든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근데 예술 같은 경우는 일정한 형태는 별로 재미가 없죠. 그리고 그 평가 기준에서 좋은 평가를 할 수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독창성과 변화 뭐 이런 것까지 이제 추구를 하게 되니까 뭐 사전적인 의미가 그렇게 간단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그 이제 어느 정도의 그 아름다움이죠. 그 결구 자체가. 그러니까는 균형, 그러니까 이제 구조에 대한 균형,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글씨나 그림이나 뭐 별반 다를 거 없다고 봐요. 글씨는 결구라고 표현을 하고 그림은 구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역시 조형성에 무게 중심을 어떻게 주느냐, 그리고 간격을 어떻게 맞추느냐, 여기로 이제 좀 응집해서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가장 그 기본적인 게 간격을 어떻게 맞추냐예요. 일정한 간격을 맞춰주느냐, 여기에 달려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보면 균형이에요. 좌우 상하의 어울림.
자, 이런 거 이론적으로는 굉장히 쉬워요. 그런데 그 한문서예를 기준으로 말씀드리게 되면은 한자 한자가 자형 형태가 있으면서 형이 있고, 그 다음에 읽어지는 음 부분이 있고, 또 글자 안에 내포되고 있는 뜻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약 한자가 한 10만 자 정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하나하나 글자가 다 나름대로의 결구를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럼 그 많은 분량을 다 할 수는 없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게 우리 기본 한자 1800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것만 해도 1800개죠. 엄청납니다. 그래서 영상에서는 다 다룰 수가 없고, 그럼 기본적으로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대한 거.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거는 기본 형태의 구조, 그러니까 그 짜임에서 그걸 깨트리는 거죠. 깨트려서 자기만의 개성적인 글씨를 창조하는 단계까지 이제 옮겨가야 되겠지만은, 지금은 뭐 그런 것까지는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일단은 간격과 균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서체가 어떤 서체든지 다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그 간격이라는 게 있어요. 자, 그러면은 가로획이 많은 글자를 한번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청자를 한번 써볼까요? 자, 이렇게. 그럼 여기 간격이 나오죠. 여기도 같이 잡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쓰여졌는데 결국 일정한 형태를 가지고 움직여야 된다 그러죠. 이렇게 여기 간격, 여기 동그라미 친 간격, 이런 부분이 거의 공통적인 패턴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 발짝 더 나가면 이제 균형이라는 쪽으로 옮겨가야 되겠죠. 조형성에서. 그러면은 이 자의 전체적인 구도를 보면은 이런 형태를 이루고 있죠. 그러니까 가운데가 길고 아래로 이렇게 마른 목골을 이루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간격을 이제 초기 단계에서, 기초 단계에서는 간격을 누가 얼마만큼 잘 맞출 수 있냐가 관건일 것 같아요.
이렇게 써놓고, 보통 글씨가 잘 못 쓴다, 좀 안 좋다는 글씨들은 간격을 못 맞추는 거죠. 이렇게 넓게 잡아놓고 여기 이렇게 좁게 잡아놓고, 자, 이렇게 써놓고 나서 이렇게 뚝뚝 떨어뜨리죠. 그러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넓고 좁고가 좀 일정하지가 않죠. 이런 경우에는, 그리고 전체적인 조형성으로 봤을 때 좀 길게 하는 게 일반적인 그런 조형 맞추는 구도라고 보는데, 이것도 좀 짧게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이렇게 썼어요, 제가. 그랬을 때 이거를 그러니까 성형을 해야 돼요. 성형. 아름답게 꾸며야 되는데, 이런 과정에서 일정한 규칙을 가지고 움직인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서체별로 다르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행서체로 한번 써볼까요? 그것도 뭐 여러 가지 형태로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자, 이런 형태를 띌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해서에서 보이는 간격과 뭐 거의 비슷하게 맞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자, 이제 해서에서는 이런 부분을 좀 길게 이렇게 뺐잖아요. 근데 여긴 좀 짧게 뺐죠. 그렇지만은 여기서 전체적인 균형은 잘 맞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거를 하나하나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말같이 쉽진 않죠. 그래서 이제 일단은 가장 첫 번째로 유념해야 될 부분이, 자, 이렇게 간격을 잘 맞추자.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한 번 더 나가면은 구도 쪽으로 옮겨가게 돼요. 그러면 전체적인 그 부수를 잘 보시면은 보이실 거예요. 자, 형태가 이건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여기는 칸이 크죠. 여기는 좀 작죠. 변이 위치하는 부분이 왼쪽이에요. 그래서 그 왼쪽에 오는 거를 변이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여기에 속하는 게 뭐 대표적으로 삼수변, 또 제방변, 뭐 여러 가지 있죠. 제부수일 때랑 변하는 글씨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두 가지만 했는데 이 부분이 다 여기에 속하겠죠. 이렇게. 그럼 나머지는 이쪽 부분에 두 칸을 차지하는 방 부분이 들어오겠죠. 여기서 이런 간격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맞추느냐가 이제 그 결구의 시작이 될 거라고 봅니다.
형태의 변화는 굉장히 변화무쌍해서 딱 이거다라고 100% 정해진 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좀 옮겨 놓겠습니다. 자, 이제 서체가 여러 가지가 있죠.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주로 이제 해서체를 가지고 얘기하기가 가장 좋은데, 시대마다 글씨, 이제 글씨죠. 그러니까 모양의 그 형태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유행을 따라가는 경우도 있죠. 자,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당해라고 하면은 굉장히 그 글씨가, 그러니까 글자 그대로 결구, 일정한 형태로 그 패턴을 가지고 쓰여지는 글자들이 많이 보여요. 그런데 현대에 들어와서 당해를 많이 서예가들이 선호를 안 하고 안 쓰는 이유 중에 하나는 예술적인 측면을 강조할 때 너무 일정한 형태를, 패턴을 보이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록용으로 나라에서 기록용으로 문서 작성할 때 쓰이는 그런 서체로는 적합하지만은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예술로 이제 승화가 됐을 때 그 보이는 그런 조형성이나 이런 리듬, 뭐 여러 가지 이런 걸 보고 이제 종합해서 볼 때는 방정한 것만 가지고는 그렇게 좋지 않다. 이렇게들 여기서 많이 현대에 와서는 그 당해를 많이 안 쓰는 추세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초학자들, 초심자들인 경우에는 한 번 정도는 학습을 하는 게 좋다. 그러고 나서 기초가 튼튼히 된 상태에서 뭐 변화도 추구하고 이런 쪽으로, 그리고 또 자기 개성도 추구하고 이런 쪽으로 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이제 구도 자체가 상당히 그 여러 가지로 변화를 보인다. 그렇지만은 자, 이제 이제 결구 자체가 그 행서에 오면은 해서에서 보이는 그런 거와는 좀 더 한 차원 더 다른 쪽으로 변화가 무쌍하니까, 자, 우리가 보통 기본적인 삼수변은 이렇게 움직이죠. 자, 아니면은 초서에서는 이렇게도 움직이고요. 또 이렇게도 움직이고요. 이렇게 다양하게 변하는데, 법자를 가지고 쓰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겠죠. 요거는 이제 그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공간에 대한 인식이에요. 자, 좁고 넓혔죠. 일정하게 해줬죠. 이런 걸로 인해서 결구법이 그 적용이 되는데, 일정한 패턴은 이제 그 이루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 서법책에서도 나와 있는 얘기지만은 점수를 안 주는 부분이 있어요. 물론 우리가 이제 그 컴퓨터에서 뽑는 폰트체 아주 굉장히 정갈하고 뭐 빈틈이 없이 딱 이루어져 있잖아요. 깔끔하고 그런 글씨는 서예술에서는 뭐 좋지 않다. 이렇게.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기와장 엎어놓은 것 같이 일률적인 변화가 없는 그런 형태를 취하는 거는 예술성에서는 많이 감점 요인이 되겠죠. 그러니까 보통 이 글씨가 내가 보기에는 잘 못 쓴 것 같은데 잘 썼다고들 평가를 하네. 이런 부분은 아직 내가 거기에 대한 조금 그 안목이나 수준이 조금 도달하지 못했구나, 이렇게 여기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그 형태를 만들거나 이제 그 결구를 이제 조형을 맞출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좀 애매하죠, 단어 자체가. 그래서 하나만 더 가지고 해볼까요? 자, 좀 옮기겠습니다. 이제 구도, 이것도 구도를 얘기하는 건데요. 이제 변과 방이 있으면 머리라는 게 있죠. 머리. 위에 부분에 속하는 것과 아래 부분에 속하는 것. 또 아래 부분에 속하고 위에 부분을 이루는 것. 이런 자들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결구 자체는 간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간격만 가지고 되는 건 아니다. 저도 이거 하면서 조금 좀 어렵네요. 사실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자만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이런 부분은 여기 위에 속하는 글자가 되겠죠.
자, 이렇게 왔습니다. 편한 한자가 되겠죠. 그랬을 때 이 중심 맞추는 거를 기준으로 해서 양쪽의 좌우 균형, 바란스라고 그러죠. 그렇죠? 이런 거를 어떻게 맞추느냐. 자, 그러니까 부수에 해답이 있다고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한자 더 써보면은 이건 나중에 찍는데 먼저 찍었습니다. 보여주려고요. 자, 요렇게 여기 아랫부분에 속하는 부분, 여기에 속하는 부분, 여기에 속하는 부분. 자, 이거는 제 영상의 부수 부분을 잘 보시면은 뭐 거의 잘 맞아 떨어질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랬을 때 위아래에 이런 간격을 맞추는 게 일단은 결구다. 간격이 결구다. 그런데 일정한 패턴을 벗어나는 게 예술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조금 저도 더 깊이 생각을 하고서 <laughs> 영상을 제작했으면 더 좋았을 뻔 했다라는 생각이 자꾸 드네요. 지금 하면서 보니까. 그렇지만 개략적인 개념 자체는 이렇다고 보시면 돼요. 그랬을 때 이거를 영상 하나로 전체적인 그런 이런 패턴을 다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라고는 말씀드릴 수가 없다. 왜 그러냐면 전서, 예서, 해서, 행서, 초서 이렇게 있죠. 해서 이제 그 한문서체로만 가지고 봤을 때 전서에서도 소전이 있고 대전이 있고, 또 예서에서도 그 형태가 굉장히 다양하게 물론 한예를 기본으로 하지만은 이 굵은 게 있고 또 가는 게 있고 또 변화가 많은 게 있고 이렇게 이루어지죠. 그런데 여기에서 공통적으로 딱 이거다라고 짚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간격이란 얘기예요. 그게 결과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 더 나가면은 이 이제 구조 해가지고 이제 그 균형에 대한 거, 자, 간단한 거만 가지고 할게요. 자, 사람 인자를 쓰는데 자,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길이 이쪽 삐침 부분과 파인 부분이 양쪽의 균형을 맞춰서 크기와 굵기가 거의 비슷하게 맞춰서, 자, 아랫부분도 이렇게 그 한쪽으로 무너지지 않게 만드는 게 일단은 맞겠죠. 그렇지만은 여기서 꼭 이렇게만 쓰이라는 법은 없잖아요. 형태가. 이렇게 됐을 때 파임이 아닌 파임 대용으로 쓰이는 이런 형태를 취할 수도 있고요. 또 짧게 하고 길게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또 아니면은 여기를 길게 하고 짧게 하거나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균형 자체가 망가지는 현상이 발생하겠죠. 그랬을 때 이거를 좌우를 어떻게 잘 조화롭게 맞추느냐, 이런 거에 대한 개인적인 연구가 굉장히 필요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를 이제 해야 되겠죠. 마냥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이제 정리를 하면은 일정한 형태의 간격을 유지하는 게 결구의 기본이다. 그리고 그 단계가 지나가면은 결구를 이루면서도 그러니까 균형에 대한 좌우 균형에 대한, 그러니까 균형을 깨고서도 그게 전체적으로 잘 조화를 맞출 수 있으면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대가라는 소리를 듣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그 아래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이제 균형을 어떻게 잡아주느냐, 간격을 한쪽을 더 많이 넓히게 하거나 좁히게 하거나 이런 게 이제 그런 부분이 되겠죠. 격을 깨는 단계까지. 그래서 이제 그 개략적인 개념만 이렇게 나름대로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야기가 잘 됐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많은 글자이기 때문에 한자 한자에 대한 그런 연구에 대한 거는 각자 연구하시거나 아니면은 공부하시는 또 선생님이 옆에 계시면은 그때그때 이렇게 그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